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스윙입니다. 이번 영상은 더 파이널스 시즌1의 모든 패치 내용들을 종합하여 각 클래스별로 바뀐 부분들을 토대로 주특기와 장비 추천, 그리고 어떻게 운영을 하면 좋을지 각 클래스별 가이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OTCS clan 소속 현 다이아 랭커 두 분, 로카님과 학가님의 도움을 받아 진행한 라이브 팟캐스트 방송의 내용을 토대로 제작되었으며 채널 라이브 탭에 있는 클래스별 가이드 시즌2 영상을 통해 풀 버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클래스별 가이드 첫 번째 소형편 시작해보겠습니다. 소형 주특기부터 먼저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우리가 은신에 대해서 뭔가 좀 얘기를 많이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난번에 우리가 얘기했던 은신과 우리가 이제 지금 쓰는 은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차이가 있을지.
일단은 예전이었다면은 너도 나도 은신을 좀 추천할 정도로 굉장히 성능이 좋았단 말이에요. 근데 은신이 점차 점차 수차례 너프를 먹어오기도 했고, 또 신규 가젯으로 이번에 마술폭탄이 등장한 이후로부터는 은신 외에 다른 주특기를 채용하는 경우가 많아졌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요즘 소형의 주특기 트렌드가 지금은 뭐 회피 돌진을 채용하고 그 은신의 빈자리를 마술폭탄으로 채워 넣도록 그렇게 좀 바뀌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도구에 있어서는 저번에 저희가 시즌 1 때 했던 얘기들 중에서 전기 충격기랑 glitch 수류탄이 고정이었는데 두 가지의 그 가젯들 모두 밸런스가 조정이 됐습니다. 일단 전기 충격기부터 먼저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저번에 저희가 썼던 전기 충격기의 사용 패턴과는 조금 다른 형식의 활용 방법이 요구가 될 것 같은데,
이게 전기 충격기 같은 경우는 지금은 사실 근접해서 맞춰도 본인이 먼저 죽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그래서 전기 충격기를 맞췄는데 왜 내가 먼저 죽냐라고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데, 전기 충격기를 맞으면 조준 사격이 안 되잖아요. 지향 사격으로만 써야 되기 때문에 전기 충격기의 최대 사거리를 이용을 해가지고 교전을 유도해야 되지 않을까. 회피 돌진을 추천드린 이유도 전기 충격기를 맞추고 난 뒤에 한 번씩 사용을 해서 좀 거리를 둔 다음에 교전을 시작하면은 보다 안전하게 내가 먼저 죽는 상황이 없이 전기 충격기를 활용을 할 수 있겠죠. 그 외에도 랭크나 킬캐시의 경우에서 캐시를 먹었는데 상대가 빼앗으려고 할 때 전기 충격기가 시간을 버는 용도로 사용을 하면은 굉장히 좋은 가젯이기 때문에 많이 너프를 먹었다 해도 고정으로 사용하고 있죠, 많은 라이트 유저분들이.
근데 이제 또 점착폭탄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부착물 가젯이잖아요. 그 질량 추가 패치가 좀 있었습니다. 점착폭탄을 이제 full up에 걸어가지고 터뜨리는 식으로 진행하는 거는 많이 어려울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사용처가 좀 줄어들지 않나. 점착폭탄에 대한 입지가 약간 좀 변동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질량 추가하고 나서부터는 수류탄이나 화염 수류탄 아니면 독가스 수류탄 이런 쪽으로 조금 더 value가 많이 올라갔다 보니 점착폭탄을 드는 분들을 저는 많이 못 봐가지고 빨간 통에 붙여도 한 방에 죽이는 그런 그림이 많이 안 나오다 보니 안 쓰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제일 중요한 게 보통 캐시 아웃에다가 C4나 점착폭탄을 붙여가지고 수비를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모든 사람들이 이제 좀 대처를 하기 시작했다 보니 그것도 <laughs> 이제 조금 애매해져서 안 쓰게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헤비 유저가 C4라든지 RPG라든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벽을 부숴준다거나 그렇게 하는 게 좋죠. 라이트가 하는 것보다는. 요즘은 점착포탄은 다른 가젯에 밀려가지고 채용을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이제 뭐 상위 랭커에 있는 라이트 유저들만 봐도 점착폭탄은 거의 99% 정도 안 쓰는 가젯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value가 많이 낮아졌죠.
전충이랑 마술폭탄을 고정으로 하실 경우에는 저는 화염수류탄을 추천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요즘 캐시 아웃을 보면은 수비 때 독가스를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사람들이. 독가스를 대응하기 위해서 소형이한테 필수가 들어가는 게 아무래도 화염수류탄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마지막에 상대를 다 잡았는데 독가스 때문에 치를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거를 위해서라도 화염수류탄을 저는 좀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가젯 중에서도 근본 중에 근본, glitch 수류탄입니다. glitch 수류탄은 모든 라이트 가젯 중에서 1순위로 채용을 해야 될 만큼 중요한 가젯이고요. 마술폭탄을 고정으로 사용하신다고 하시면 전기충격기, 마술폭탄, 그리고 glitch 수류탄 이렇게 세 가지를 저는 좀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마술탄을 쓴다고 하시면은 회피 돌진을 쓰시겠죠. 아무래도 만약에 그 외에 은신을 쓰신다 하시면은 마술폭탄 외에 말씀해주신 화염 수류탄이라든지 그런 거를 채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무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픈하고 나서 샷건이 수면 위로 많이 올라왔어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샷건을 들고 다니시고 1.5 패치 이후로 최종 데미지가 180에서 150으로 감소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50에 두 탄창이면은 미들까지 한 탄창으로 커버가 가능하거든요, 사실. 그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까지는 좋지 않나.
교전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는 양쪽의 중형을 누가 더 먼저 잡냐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저는. 중형을 잡아야 팀의 부활도 저지가 가능을 하기 때문에 그 점만 생각을 했을 경우에는 중형을 먼저 잡고 소형이 살아가기만 한다면 그 점만 생각을 하면은 결국에는 좋기는 해요. 근데 이제 중형을 못 잡았을 때 그 여파가 이제 커지는 거지.
확실히 high risk high return이긴 해요, 체력에 비해서는.
소형 자체가 애초에 원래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다음에 XP54랑 M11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비교를 좀 해보고 싶거든요.
지금 둘의 총기를 비교하자면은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 있다고 봐요. 전에는 SP54를 많이 추천드렸지만 지금은 본인이 장거리 기준으로 해서 조준 사격을 많이 자신이 있다 하시면은 저는 XP54를 좀 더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지향 사격이라든지 근접전에서 무빙을 치시면서 지향 사격으로 교전을 잘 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M11을 추천드리기도 합니다. M11 같은 경우에는 사실 중거리만 해도 좌우 반동이 좀 심하기 때문에 반동을 잡기가 좀 어렵거든요. 좀 더 안정적으로 딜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뭐 XP54 저는 그대로 추천드리기는 합니다. 네.
그 총기에 대해서는 학과님이 말씀이 들었으니까 다른 총을 저는 추천을 할 것 같기는 해요. 사람들이 요즘 많이 버린 총 중에 하나가 사실 V95가 있어가지고 버릴 이유가 없는 총인데 중거리에서도 딜 준수하고 근거리에서도 지향사격 딜이 다 되기 때문에 저 두 총기에 비교했을 때도 충분히 value가 높은데 이게 줌 관련해서 좀 사람들이 안 쓰시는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LH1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게 데미지가 body가 49, 그 다음 헤드가 98의 데미지잖아요.
세긴 하다.
뭐 헤드 데미지 배수가 LH1은 2배거든요. 그런 데미지적인 이점도 분명히 있고, 물론 이 반동이라든지 되게 쓰기가 어려운 총기지만 저도 이번에 라이트 계속 하면서 LH1을 계속 사용을 하고 있고요. 해외에 라이트 유저 스트리머 분들도 XP54 아니면은 LH1을 다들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또 검증이 된 총기들이기 때문에 저는 LH1 추천을 드리지만 본인의 에임이 별로다 하시는 분들은 XP54 쓰시면 되겠습니다.
파이널스가 사실 좀 워낙에 상황별로 변화무쌍한 게임이다 보니 본인 상황에 맞춰서 너무 하나에 국한되지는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value는 높지만 결국에는 본인의 스타일에 따라서 그 value를 따라잡을 수 있는 게 더 파이널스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추천만 할 뿐 너무 안 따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런 변화된 세트들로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될지 알아보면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소형의 가장 기본적인 게 결국에는 치고 빠지고 이거다 본데, 우리가 그 전에는 약간 혼자서 헤집고 다니면서 빨리 잡는다는 느낌이었으면은 지금은 확실하게 치고 본인이 살아나는 거를 조금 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생존에 치중을 하시는 게 오히려 다른 팀원들 두 명이 조금 더 많은 걸 해줄 수 있지 않을까. 팀게임인 걸 잊으시면 안 돼요, 더 파이널스는.
라이트를 플레이하실 때 멀리 혼자 가서 죽지 않기, 그거 외에는 그냥 에임 연습이나 glitch를 맞추는 거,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회피 돌진을 많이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RPG를 보고 피하는 플레이는 상당히 어려울 수 있어도 예측 플레이를 통해서 피하는 상황을 충분히 만드실 수 있거든요. 헤비가 만약에 보인다 싶으시면은 회피 돌진으로 각을 좀 없애 주신다거나 아니면 좀 빠지고 시작을 한다든지 예측 플레이를 좀 하시다 보면은 어차피 세 번씩 쓸 수 있고 또 채워지니까 아낌없이 조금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소형 클래스에 대한 전반적인 가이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국내 더 파이널스 클랜인 OTCS 클랜의 도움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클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 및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미디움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